안녕하세요. 네이처만TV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1호선 특급행 지하철이 정차하는 부평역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한 부평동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기에다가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는데 하나가 더 팬트리 공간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은 12자 이상 사이즈가 나와서 자녀분들 방으로 다 주셔도 될 법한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주방이 사이즈가 크게 나와 있는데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입주금은 최저 입주금 2천만 원이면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주방과 거실이 합쳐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뛰어난 현장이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인테리어 자체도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부 영상을 보실 텐데요. 이 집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현관입니다. 자, 현관 들어오자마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구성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문이 있는데요. 자, 중문을 열린 상태에서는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서 통행이 문제없이 들어갈 수가 있고, 자, 이제 중문을 닫으면은 소음과 단열 차단 효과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메인 욕실이 바로 보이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합쳐져 있는 형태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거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길이는 여기 소파 끝자리로 해서 잡아놨고요. 자, 길이 보시고 하면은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닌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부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있고 공기순환 시스템 있고요. 그 위쪽으로 실링팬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인 조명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이쁘게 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 집 인테리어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아트 월 공간입니다. 자, TV 콘센트가 이제 총 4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TV선 그리고 인터넷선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주방입니다. 자, 이렇게 따로 식탁 자리가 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사이즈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 자, 양문형 냉장고 2대 아니면 키친핏 3도어 냉장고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자, 상부장 한번 보시고요. 하부장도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넉넉하다고 볼 수가 있고, 싱크볼은 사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깊이감이 깊고 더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3구 인덕션 그리고 하이라이트로 하이브리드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전이 두 개 있는 쪽은 이제 워시타워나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하면 짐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옆쪽으로 따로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화문 쪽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보일러랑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같은 경우는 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팬트리 공간 안쪽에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큰 사이즈로 나와 있고 이렇게 선반을 이용하시면은 차곡차곡 물건을 정리할 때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는 메인 욕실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메인 욕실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욕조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젠다이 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 그 위쪽으로 수납장, 아래로 양변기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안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좀 작다고 느끼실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 뒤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같이 한번 띄워 드릴게요. 자, 이렇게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12자 장 사이즈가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다가 장롱 같은 거 아니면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뒤쪽으로는 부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납장 있고요. 샤워기 있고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법한 크기로 나와 있고요. 자, 이 집의 장점은 방에 베란다가 없이 주방 옆에 베란다 그리고 팬트리로 다 사용하기 때문에 이 방이랑 또 세 번째 방을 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보통 자녀가 두 명이신 분들은 방 3개짜리 살짝 작기 때문에 방을 4개짜리 보시는 분들이 은근 많습니다. 근데 여기는 방 3개짜리로 한 번에 다 커버가 가능한 크기로 나와 있어서 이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확실히 사이즈가 여기는 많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12자, 10자 정도 사이즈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 만약에 자녀가 하나이신 분들은 여기를 1순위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신 이 현장 어떠셨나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1호선 특급행 지하철이 정차하는 부평역 도보 약 10분 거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입주금도 최소 입주금 2천만 원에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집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집장만TV 임부장이었습니다.